됐다. 들어봐.
응? 너 못 들어.
아베빈 잡아봐.
못, 아니, 못 잡아.
저게 네가 든다며.
만지는 거
쟤 눈 왜 그냐?
모르겠어. 계속 이래. 이랬다가 다음날 되면 괜찮았다가.
응.
아니, 그걸로 주면 어떡해.
잡아봐.
올려줘야지.
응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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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잡아달라.
아빠 뭐해?
잡아.
잡을 거야. 점프 준비 중이잖아.
가봐.
응, 깜짝이야.
들어봐. 들어봐.
이제.
응. 밥 먹자. 배고팠지? 누나가 밥도 안 주고,
이게 여자야.
언니가 밥도 안 주고.
뭐 허물 벗겨질 것 같은데? 허물 들렸어. 응?
언니는 맨날 논다고.
나한테 닦는 거지? 이제 안 먹고 싶나 봐.
아니야, 두 마리는 먹어야 돼.
두 마리?
음.
아니, 마스크도 아니고. 아니, 잠깐만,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.
쟤 눈 가려운갑다. 계속 긁으니까 눈 또 골랐나?
아니, 아빠! 이걸!
응?
산타냐고, 이게.
억지로 먹여야 돼. 저렇게. 응.
턱 밑에는 안 되나 봐. 아니.
잘 먹잖아. 니도 줘?
응. 왜 자꾸 주는 거야? 아니, 내 손에다가 이거를 붙이면 밑에까지 안 닿는다니까. 밑에 묻었잖아. 밑에 있는 거 나한테 닦는다고 계속. 그만.
더 먹잖아.
아니, 이건 억지로.
계속 먹는 거잖아. 벌리고만.
안 먹으면 코에, 안 먹으면 코에 발라주라 했잖아.
지금 고개 들었잖아. 아니, 고개 들면 이거 배부른 거래.
아니야. 더 나와야 된대, 배.
아니, <laughs> 왜 여기까지 해줘?
더 먹어야 된다니까?
이건 이죠? 여기 엄청 많이 났어, 아빠.
음,
아니, 아빠. 아니, 지금 엄청 많이 났다니까?
좀 안 나왔어.
아니, 이제 그,
혀 나오잖아. 별로 먹지도 않았어. 봐, 더 먹잖아.
아니, 어디까지 발라줘?
계속 먹잖아.
억지로 하는 거지.
뭐 억지로 먹어. 이거는 먹는다 그래서 하루는 이틀에 한 번 먹는데
그럼, 아니, 왜 여기만, 코만 이렇게 해줘.
코 막혀. 계속 먹고만. 맛있죠?
아니, 다 안 먹었다고, 아빠.
응? 끊기면 안 돼.
아니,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고 해. 이 영상 그리고 언제까지 찍어?
계속 햄스터도 밥 줘야 돼. 줘.
아니, 스톱. 아니, 어디까지 묻혀? 엄청 많이 났다니까? 아, 그만 줘, 이제.
이거 많이 줘야 돼.
엄청 많이 났어.
얼마 먹지도 않았어. 다이어트 하냐?
아, 왜 자꾸 나한테만 닦잖아.
응, 한번. 굶겼어, 지금 이틀 동안.
아니, 아빠, 얘 허물 엄청 심해.
그래, 커가고 있다는 거잖아.
아니, 봐봐, 자꾸.
더 먹어.
아니, 아빠 허물 좀 벗겨줘야 하는 거 아니야? 이거 다 올라왔는데?
아니야, 자기가 벗겨야 돼. 코도 닦어. 코도 닦어. 그렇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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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밑에도. 뭘 봐? 아,
닦아.
뭐야? 티셔츠 햄스터야?
응.
뭐해?
왜?